오랜 기간 우리 소방관들은 생과 사를 넘나드는 재난 현장을 누볐습니다. 그 와중에 음악을 사랑하는 소방관들이 모여 삼십육 년째 악대를 운영해 왔다는데요. 음악과 사랑에 빠진 소방관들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사춘기를 굉장히 심하게 겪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악기를 하나 하면 어떻겠냐고 그래가지고 권장해서 그때 뭐 음악 선생님을 만나고 이러면서 중학교 적에 어 그때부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악기를 하다 보니까 또 재미가 붙이고 하다 보니까 사춘기를 극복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공을 해서 또 음악대학을 가게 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또 교향악단에서 또 생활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도 가리키고 이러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소방악대를 처음에 시작하게 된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인 것 같아요. 그때 어, 이도원 씨라고 소방 직원이 있었는데 그 양반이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어, 그때는 뭐 금관오종주 이렇게 편성돼서 거기에다 드럼 하나 더 있어가지고 여섯 명이 시작을 해가지고 송촌, 송촌 파출소로 가가지고 거기서 악대가 계속 이제 인원이 많아져 가지고 연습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여기 와서 하게 된 것은 어쨌든 소방 공무원들이 험한 곳을 많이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그런 트라우마가 있을 것 같다 해서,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 가지고 이 사람들을 좀 조금 도와줘야겠다 생각해서 한 것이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했는데 하다 보니까 자꾸 이제 뭐 커지고 또 연주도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재미있게 어, 한 삼십몇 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소방악대가 발전하고 소방대원들이 다 건강하게 앞으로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김광석 멜로디. 비슷해요? 다르죠? 어. 그러니까 따라라라따따따따라라.
어렸을 때 아마 트럼펫을 보게 된 이유가 뭐 제 기억으로는 만화 영화였나 그랬는데 거기서 주인공이 아, 바닷가 언덕에서 바다를 바라보면서 트럼펫을 아마 연주했던 그런 만화 영화가 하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걸 봤을 때 아마 저도 트럼펫에 대한 동경이 있었고, 악대를 시작한 지는 한 천구백구십팔 년 정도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 이십오, 육 년 된 것 같고요. 한 개의 악기가 혼자 불었을 때 그런 느끼는 감동과 여러 개의 악기 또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합주했을 때 그런 감동은 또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아, 보통 저희가 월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연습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럴 때마다 중식으로 이제 중화요리라든지 아니면 소, 소방서 근처에 있는 어, 추어탕집, 국밥집을 이용해서 중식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 악기를 다 어떻게 들고 오며 악기도 있지도 않은데 뭘.
직장생활에서 받는 그런 긴장감, 긴박감, 뭐 어떻게 보면 뭐 현장에서의 스트레스 이런 거를 또 심적으로 또 안정적으로 좀 마음이 좀 차분히 가라앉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악대가 지금 팔십칠 년에 시작돼서 지금 몇십 년 한참 오래됐지만은 지금 이 십여 년 전, 이십 년 전에 지금 그 예산이 아마 지금도 한 시월 전이면 떨어져서 뭐 저희 악대원들 회비로 해가지고 선생님 뭐 수당을 또 강사 수당을 드리면 선생님 또 안 받으시려고 하고, 어, 선생님께서 뭐 그렇게 돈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능 기부 차원에서 지금까지 몇십 년을 저희들을 위해서 가르쳐 주시고 했는데, 뭐 소방 업무를 뭐 놀러 가는 게 아니고 소방 업무 홍보 차원이나 뭐 그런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각 서에서 좀 장비 쪽 담당하시는 분들이나 서 차원에서도 뭐 적극적으로 좀 지원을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꾸 빨리만 하려고 하지 말고 연습하실 적에 천천히 해서 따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포인트를 가지고 가야지, 스케일을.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맨 처음에 어. 응. 어? 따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와. 아, 도, 빠리라 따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 빰빰 하면 악보 볼 필요 없잖아. 거기서 왜 악보를 보고 있어? 그러니까 안 맞지.
소방서는 저희 화재 진압, 인명구조 이것이 첫 번째 목표이니까 그 일을 해놓고 나서 시간이 있을 때 우리가 이제 물론 악대 활동을 하고 연습을 하고 하는 건데, 여, 그 근무 여건이 안 맞아서 이제 근무 날 출장을 나오게 되면 같이 근무하시는 동료분들, 선배분들이나 팀장님들이 좀, 아, 좀 도와주셔서 업무에 출동이나 이런 거에 지장이 안 갈 수 있도록 노력은 하고 있는데, 행사나 이런 갑작스러운 일이 있을 때는 좀 동료분들께서 하여튼 악대원들 너무 아, 미워하지 말고 하여튼 잘 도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의수가 뭐냐? 하나, 하나, 둘, 셋, 야, 와.
저 위로도 지금 세 분의 형님이 좀 있으면 이제 한 이 년 안에 또 퇴직을 하시게 되고, 저 또한 몇 년 안에 또 몇 명은 또 퇴직을 하게 됩니다. 신입 악대원들이 들어오는 것을 지금 첫 번째 저희들의 지금 뭐 당면 과제입니다. 어, 사실 음악이 이렇게 악대실 연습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음악을 할 수 있는 곳이 저는 그렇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악기나 음악에 이렇게 관심이 있으시면은 좀 같이 음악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디서 가져온 거예요?
박병학 선생님 거라고.
저희들의 일은 보람차고 의미 있지만 잦은 출동으로 인해서 저희들의 몸과 마음도 지치기 따름인데요. 저희들은 누구에게 도움을 받아야 할까요? 바로 대전 소방악대입니다. 이 소방악대 오셔서 업무만이 아닌 개인적으로 힘들거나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은 얘기를 나누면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악기로 연주해 주세요. 저희 소방악대는 언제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어, 악대는 어, 개인적인 취미 활동이 아닌 대전 소방의 이미지를 좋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 소방의 이미지를 되게 긍정적으로 시민들한테 접할 수 있는 활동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개인적인 취미 활동으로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어, 그렇게 홍보, 홍보에 되게 이바지하고 있는 어, 대원들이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얘기하다 말았지? <clears throat> 그거는 끊어도 될 것 같은데?
자, 이거는 형식적인 거라 나중에 가져가서
됐어? 음. 그 중앙악대에서 또 소속돼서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행사들이 뭐 영결식이라든지 어떤 큰 행사들, 뭐 대통령 앞에서 뭐 하는 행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런 데 많이 차출이 되고 나가다 보면 옆에 이제 그 동료 소방관 우리 직원들한테 장시간 그 부재 중인 또 업무 누군가 제 일을 또 해줘야 된다는 또 그런 부담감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어쨌든 이제 조직을 위해서 하는 일인데 그런 부담감에서 저희가 좀 이렇게 좀 벗어날 수 있는 분위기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너는 또 여기
누구나 조직의 일이라는 것을 좀 알아주고 또 수고한다라는 말 한마디가 저희가 힘들지만 많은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료 직원들께서도 그런 점 좀 저희들 좀 예쁘게 봐주시고 또 조직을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인 만큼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대학교 때 신입생 때 대학 기타 동아리에 가입하게 됐습니다. 그때 클래식 기타 동아리였는데요. 어, 거기에서 먼저 기타를 접하게 돼서 그 다음에 점점 다른 악기에도 관심을 가지게 돼서 소방에 입문하게 되면서 트럼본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십팔, 구 년쯤부터 해서 작년까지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악대장을 했습니다. 대전 소방이 많은 인원이 아니다 보니까 그 중에 악기 다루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서울이나 이런 대도시에 비해서 적다 보니까 악대원 인력풀이 항상 부족해서 행사나 연습 때 참여율이 저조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항상 있었습니다. 저희 같은 동료들 순직했을 때 순직 소방공무원 추모 행사 또는 영결식 행사, 그런 행사가 가장 안타까움이 많이 들고 그 영결식장 분위기가 너무
와 소방 업무의 최일선에서 그리고 각종 소방활동 현장에서.
안타까워서 저희들도 좀 감정이 복받쳐서 연주하기가 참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 현충원에서 정기적으로 소방공무원 순직자 추모 행사를 했는데 그런 행사도 유가족들이 같이 참여하다 보니까 같은 동료 입장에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악기나 악대 얘기를 할 때는 어, 좀 긍정적인 으로 예를 들어서 뭐 부럽다든가 자기도 해보고 싶다든가 이런 부분을 많이 얘기해 주지만 정작 같이 참여해서 활동을 하자고 이렇게 권유했을 때는 어, 손사래를 치고 어, 부정적으로 이렇게 보는 측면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마 저희가 업무 외에 비번 활동을 활용해서 악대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그렇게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어, 본부에서 이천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소방악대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그 퇴직하신 박해 과장님이, 어, 소방 홍보팀장님 계실 때 올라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소방교 달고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으로 이렇게 본부에 올라왔는데 소방악대 업무라는 게 있더라고요.
소방악대가 있다는 건 어렴풋이 알았는데 아, 따로 소방악대라는 기 업무가 있는 건 처음 알았습니다. 합주 연습 계획을 수립하고 행사 일정을 조율하고 어, 소방악대가 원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악대가 행사 지원에 나가게 되면은 이 악기를 준비해서 어, 실어 나르고 세팅하고 연주하고 이 철수까지 저희가 다 해야 되거든요. 잠시도 이게 쉴 틈이 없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뭐 교육을 듣는다던가 어, 왔다 갔다만 하는 그런 단순한 출장이 아닙니다. 악대원들 인원이 점점 줄고 있고 어, 그마저 소방서에 각각 흩어져 있기 때문에 각 서별로 출장비 지급할, 지급을 해야 하는 인원도 많지는 않습니다. 어, 본부의 소정의 악대 출장여비가 편성되어 있긴 하지만 아, 모두 소진됐을 때에는 소방서에서도 어, 조금 출장여비 지원을 좀 부탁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 중앙소방악대 발대를 시작으로 소방악대가 본격적으로 이 외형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아, 우리 대전 악대원들이 청소방악대 주축을 현재 이루고 있고요. 전국 단위 행사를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발맞춰서 우리 대전 악대도 활동 범위와 이 합주 역량을 향상시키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어, 우리 악대원들 아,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남아서 이렇게 열정적으로 소방악대 활동을 하는 후배님들을 보면 참 자랑스럽고 참 의리 있는 친구들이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어, 좀 일이 많이 있을 텐데도 악대 연습이나 또는 행사에 빠짐없이 그렇게 참석해서 활동해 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이 있고, 예산이나 복무상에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 어, 단지 음, 악대 활동을 함으로써 얻어지는 어떤 만족감이 있잖아요. 구십육 년부터 오랜 기간 이렇게 소방활동을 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악기가 단순히 뭐 악기가 아니라 어떤 삶의 동반자 또는 오랜 친구, 지금은 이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배분들도 지금은 조금 악대 활동을 하면서 어려움도 있더라도 지금 하고 있는 악기가 정말 소중한 친구로 여겨지리라고 확신합니다. 아, 우리 후배분들 화이팅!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렵네.
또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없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거침없이 불 속을 뛰어들고 사람을 구해내는 소방관들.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음악과의 아름다운 사랑. 지금까지 걸어온 삼십 년이 앞으로 나아갈 삼십 년의 밑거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We were playing in the sand, and you found a little band. You told me you fell in love with it, hadn't gone as I planned. When you had to bid adieu, said you'd never love anew. I wondered if I could hold it and fall in love with it too. You told me to buy a pony, but all I wanted was you. Mm-hmm. Mm-hmm.